사직동 토박이가 읽어주는 롯데 이야기 룩앤미 사직동 여기 해설, 안녕하십니까, 우피입니다. 어, 일단 개막 일정이 얼추 나오고 있는데 결국은 더 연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월 이십이일 이후에 개막이 되는 걸로 일단 기사가 나왔고, 그 뒤에 추이를 살펴본다고 하는데 뭐 자세한 소식은 좀 이따가 만나보고, 그리고 이제 국내 일 차전 평가전이 진행이 됐습니다. 이제 사직으로 돌아와서 <clears throat> 평가전이 진행이 됐는데, 이렇게 국내 평가전도 한 다섯 번 정도 치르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그 소식도 한번 전해드리도록 하고요. 그리고 어, 한동희 선수 인터뷰가 또 올라왔네요. 그래서 한동희 선수 인터뷰 또 전해드리면서 어, 오늘 세 가지 정도의 소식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개막은 사월 이십일일 이후에 개막을 하는 걸로 일단 케이비오 측에서 어, 합의를 받고요. 그래서 쭉 일단 소식을 소개해드리면은 음, 사월 이십이일로 연기를 하기로 결정을 했고, 아직 개막 날짜가 정해지진 않았습니다. 코로나십구 사태의 추이를 보고 이제 이십이일 이후로 언제 개막을 할지 결정하는 형태로 일단 어, 유보를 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게 맞는 것 같고요. 어, 일단 이 결정이 내려지면서 천구백팔십이 년 출범 이후 가장 늦은 개막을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가장 늦게 된, 늦게 개막됐던 시즌은 구십오 년 시즌이고요. 그 당시에는 사월 십오일에 일단 개막전이 열렸었다고 합니다. 그 당시에 구십오 년에는 백이십육 경기 체제였고 한국 시리즈는 시월 이십이일에 종료가 됐다고 합니다. 어, 그런데 또 다른 그 사항이 생긴 게 도쿄올림픽이 이 년이 미뤄지는 게 확정이 되었습니다. 어, 이십오일, 삼월 이십오일에 전 세계적으로 코로나십구 발병이 증가하고 있, 있기 때문에 도쿄올림픽 개최를 일 년 연기한다고 국제올림픽위원회 아이오씨에서 공식 발표를 했기 때문에 어, 그 올림픽 브레이크로 빼놨던 기간, 그 십팔 일의 기간이 또 생기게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음, 당초 이제 잡아놓았던 십팔 일의 휴식기를 벌긴 했지만은 백사십사 경기 체제에서는 겨울까지 야구를 하는 게 불가피한 상황이 일단 되었습니다. 그래서 케이비오는 우선은 백사십사 경기 체제를 뭐 죽어도 고수하겠다, 이 정도까지는 이제 아니고요. 경기수 축소도 나름대로 이제 좀 가능성을 내비치고 있는 상황인데요. 하지만 역시나 이 경기수 축소는 최후의 수단입니다. 이게 거듭 말씀드리자면 왜 그러냐면 어, 이천십오 년부터 이제 열 개 구단 체제가 되고 백사십사 경기 체제로 이제 진행을 하고 있는데, 어, 모든 뭐 중계권, 중계권 계약, 뭐 구단의 관중 및 광고 수입 문제 같은 모든 그런 계약적인 부분들을 백사십사 경기에 맞춰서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경기 수를 줄이는 게 뭐 우리 입장에서는 왜 그게 문제가 되느냐, 안전이 최우선이기 때문에 줄이면 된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만 사실은 그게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니라는 거를 어느 정도는 이해를 해줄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백사십사 경기 체제를 포기하는 건 굉장히 쉽지 않고 최후의 수단이라는 거는 좀 생각할 필요가 있는 것 같고, 어, 어쨌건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래서 사월 이십이일에 개막을 한다면은 가장 빠르게 개막을 해도 사월 이십일일이라는 얘기고, 사월 이십일일이 날짜를 보시면은 화요일입니다. 네, 월요일 휴식일이가 화요일인데, 어, 그때부터 개막을 해도 팀당 스무 경기씩은 일단 뒤로 밀린 상황이고, 어, 그리고 시즌 중에 우천 취소까지 발생을 하면은, 어, 평소같이 구월 말이나 시월 초 정규 시즌 종료는 불가능하고 포스트 시즌은 시월 중순은 돼야지 시작을 할 수 있다는 이제 얘기가 나오게 되는데, 어, 지금까지 가장 늦게 마쳤던 프로야구 종료일은 십일월 십이일입니다. 이거는 이천십팔 년 시즌이고 자카르타 팔렘방 아시안게임으로 십팔 일간 휴식기를 가졌기 때문에 이렇게 늦게 마치게 됐는데, 어, 단순히 셈을 해보면은 어, 이십이, 스무 경기 정도 이제 늦게 이제 시작을 했고, 그 다음에 올림픽 휴식기로 십팔 일 정도 이제 다시 기간이 생겼기 때문에 뭐 엄청나게 크게 밀린 상황은 아닙니다. 근데 여기서 더 밀리면은 이제 경기 축소가 정말로 불가피하다는 계산이 나오죠. 네. 그래서 그거를 이제 확보하기 위해서 올스타전을 하지 말고 올스타 브레이크를 빼고 해가지고 그러면 경-, 한 세 경기 정도 확보가 됩니다. 그런 식으로, 어, 경기 수를 채워나가는 거에서는 결혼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 그래서 뭐 케이비오 고위 관계자에 따르면은 사 회 말에 개막을 해도 올스타전은 취소한 쪽으로 얘기가 돼야 할 것이라고 뭐 얘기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현재로서는 올스타전을 취소를 하고 올림픽 브레이크 기간에 지금까지 못 치른 경기를 채워 넣는 방향으로 해서 백사십사 경기를 모두 다 일단 진행을 하는 방향이 일단 일안으로 생각이 되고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올스타전이 취소되는 것도 어, 지난 삼십팔 시즌 동안 진행이 됐던 올스타전이 최초, 최초로 이제 취소되는 그런 거기 때문에 어, 참 초유의 일들이 많이 벌어지고 있는데, 우선 이번 주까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지만 또 다음 주가 되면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이 상황이 어떻게 진행될지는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그래서, 어, 저도 이제 매주 이런 시즌 개막에 대한, 시즌 진행에 대한 얘기들을 제가 뭐 확인하는 족족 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국내 일 차 평가전 소식인데요. 일단 평가전이 사직으로 돌아와가지고 진행이 이제 계속되고 있고, 어, 하나 재밌는 부분은 이 자체 청백전을 이제 자체 중계를 하고 있습니다. 자이언츠 티비를 통해 가지고, 어, 자체 중계를 하고 있는데, 음, 굉장히 재미있는 게, 어, 이인환 아나운서와 성민규 단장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진행을 하고 있는데, 성민규 단장은 뭐 잘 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메이저리그 해설위원회 직접 했던 경력이 있고요. 어, 그렇다 보니까 본인도 그런 자신의 경력과 역량을 충분히 활용을 해서 팬들한테 굉장히 야구를 못 보는 아쉬움을 많이 달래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연습 경기는, 어, 총 네 차례가 진행이 되는데, 이십사, 이십육, 이십팔 일에는 자체 청백전을 치르고 삼십 일에는 일 군과 퓨처스팀의 교류 연습 경기를 가질 계획이고, 모두가 이제, 어, 이렇게 중계가 되게 됩니다.
네, 그래서 저도 어제 이 중계를 살짝 봤는데, 물론 그 뭐냐 정규 시즌이나 아니면 정규 방송국에서 하는 그런 중계보다는 사실은 뭐 그에 따라갈 수는 없지만, 그래도 어 이렇게 영상으로 우리 선수들의 모습을 보고 좀 점검할 수 있는 부분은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일단 뭐 아예 못 보는 것보다는 이렇게라도 보는 게 훨씬 더 좋은 거기 때문에 뭐 많은 팬분들도 그래도 뭐 많이 만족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또 송민규 단장의 그런 입담, 그러니까 단장 위치에서 또 해설을 하는 거기 때문에 어 다른 일반 해설위원보다 좀 더 우리 팀에 대한 깊이 있는 얘기나 뭐 비하인드 스토리 같은 것들을 전해드릴 수 있는 그런 깨알 재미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 차 청백전 같은 경우에는 어 우선 오 이닝 그 약식 경기로 진행이 됩니다. 오 이닝 약식 경기로 진행이 되고, 이날은 원정팀은 샘슨 선수, 홈팀은 스트레일리 선수가 선발 등판을 했고요. 두 선수 모두 삼 이닝 무실점에 좋은 투구를 보였습니다. 어 그래서 일단 두 선수의 투구 내용을 좀 살펴보자면, 스트레일리 선수는 사십세 개의 공을 던졌고요. 그리고 일 번에 이 타의 삼진을 기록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샘슨 선수는 총 서른아홉 개 투구수에 안타 볼넷을 넘는 퍼펙트 피칭을 했고 탈삼진 두 개로 이제 투구를 마쳤는데, 두 선수 모두 뭐 훌륭한 투구 내용을 배웠다고 할 수 있겠죠. 할 수 있고, 스트레일리 선수의 투구 내용을 좀 살펴보자면은 직구와 슬라이더 위주의 피칭을 하면서 간간히 커브를 섞어 던지는 모습을 보였다고 하는데, 커브는 박세웅 선수의 커브를 보고 굉장히 많이 본인이 보고 배웠다고 합니다. 박세웅 선수의 커브가 굉장히 마음에 들었다고 해요. 그렇고 백사십 킬로미터 중반대의 직구보다 눈길이 뜬 거는 뛰어난 슬라이더였다고 합니다. 큰 폭을 그리는 슬라이더로 타자들의 방망이를 어렵지 않게 끌어냈다고 하고, 어, 이번 캠프부터 연마한 커브는 커맨드가 완벽하진 않았지만은 타자들과 수싸움에서 활용도가 아무래도 높겠죠. 계산 그 선택지를 늘리는 건 굉장히 투수로서 필요한 거기 때문에 어, 기대를 걸어볼 만하다 이렇게 평가를 했습니다. 그리고 샘슨 선수는 직구, 슬라이더, 포크, 체인지업 등 다양한 구종을 선보이면서 투구를 시험했는데 어, 땅볼 유도 능력이 인상적이었다고 합니다. 삼 이닝 동안 아홉 명을 상대했는데 여섯 명에게 타-, 땅볼을 유도를 했고, 그러면 음, 여섯 명이 땅볼이고 삼진이 두 개니까 나머지 뭐 플라이볼은 한 명밖에 없었다, 이런 계산이 되겠죠. 그렇고 음, 백사십 킬로미터 후반에 빠른 직구를 앞세우다가 체인지업, 낙, 그리고 낙차 큰 변화구로 타자들의 타이밍을 빼앗는 패턴을 선보였다고 합니다. 어, 좋은 투구 내용이었는데 두 선수 다 조금 그 아쉬운 부분이 있었다면은 스트레일리 선수는 마지막 이닝이었던 삼 회 초반 두 선수, 두 타자를 상대하는 과정에서 어, 투구수가 급격히 불어나고 제구가 흔들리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다고 하고요. 샘슨 선수는 이 회 김민수, 삼 회 지성준 등 커트에 집중한 타자들을 만날 때 볼 비중이 늘어나는 모습을 보였다고 하는데, 사실 커트에 집중을 하는 타자들을 만나면 볼 비중이 늘어나는 것 어찌 보면 당연한 거긴 하지만 어, 청백전은 아무래도 이제 그 정규리그에서 들어가는 만나는 그런 타자들보다는 조금은 무게감이 떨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어, 연습 경기에서 이런 좀 부분들을 좀 보완하는 게, 어, 앞으로의 연습 경기에서 해야 될 뭐 숙제가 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타선으로 가보면은 어, 원정팀 육 번 이 루수로 나온 김동환이 삼 타수 일 안타 이 타점을 기록을 했고, 그 다음에 마차도 선수가 이 타수 일 안타, 정보근 선수가 삼 타수 일 안타 이 타점을 기록을 했습니다. 그리고 홈팀에서는 사 번 일 루수로 나온 이대호 선수가 이 타수 일 안타를 기록을 했습니다. 어, 허문회 감독은 이날 경기 이십사 일 청백전에 마치고 투수진에 높은 평가를 주고 싶고 높은 점수를 주고 싶고 투수들의 경기력이 무척 만족스러웠다고 소감을 전했습니다. 음. 그리고 스트레일리 선수는 하루라도 빨리 야구를 하고 싶었고 약 이 주 만에 등판을 해서 기분이 좋았다. 공식적인 스프링캠프 기간은 끝났지만은 지금 이 순간도 캠프 일정이라고 생각을 하면서 몸 만들기에 집중하겠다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네, 청백전, 그러니까 이십사, 이십육, 이십팔 일은 열한 시에 경기가 치러지고 어, 일 군 퓨처스팀 교류 경기 열한 시 사십 분부터 시작이 되는 걸로 되어 있으니까 뭐 시간 있으신 분들은 이 중계를 보면서 어, 오랫동안 못 본 선수들 모습도 보시고 올 시즌에 대한 컨디션 점검도 같이 해보시면은 뭐 재밌는 시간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한동희 선수 인터뷰를 전해드릴 텐데, 어, 아무래도 뭐 계속 말씀드리지만은 선수들 인터뷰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뭐 경기가 없기 때문에, 어, 선수들의 이야기를 조금 더 집중하는 게 지금 뭐, 어, 기사들의 방향인 것 같은데, 어, 한동희 선수는 뭐 모든 팬분들이 굉장히, 어, 한 마음으로 응원을 하고 이 선수가 터져야만이 우리 팀이 사는 길이라고 생각할 정도로 굉장히 핵심 유망주라고 말을 할 수가 있겠는데, 음, 일단 뭐 작년 시즌 이천십구 시즌의 데뷔 시즌보다 퇴보했다는 것은 부정을 할 수가 없고, 그 부분에 대해서 뭐 팬분들도 많이 아쉬워하시고 선수 본인도 많이 아쉬워하고 있는데, 우선 올 시즌은 뭐 일 군 자리가 보장이 되지 않습니다. 올 시즌은 삼 루수 자리에 신본기 선수와 그리고 군에서 돌아온 김민 선수하고 경쟁을 하고 있고, 일단 쭉 인터뷰를 좀 말씀드리자면은 부상 복귀 후에 조급해, 조급하게 준비했던 게 독이 됐다면서도 신인 이 년차라고 해서 실수나 부진이 용인될 수 있는 것은 아니다. 부진하면 당연히 쓴소리를 듣고 내가 책임을 져야 한다며 지난 이 년을 냉정히 돌아봤다고 합니다. 어, 허문회 감독은 한동희의 타격 재능이 충분히 살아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다고 하고, 사실 허문회 감독이 그 히어로즈 코치 시절부터 한동희 선수가 데뷔할 때부터 터질 것이다, 치고 나갈 것이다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러지를 못했는데 상대팀 입장에서는 왜 저럴까라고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그 정도로 선수의 그런 기술적인 부분은 의심할 여지가 없는데 이제 밖에서 봤을 때는 알 수 없는 그런 부담이나 트라우마, 안팎의 조언에 집중하기 어려운 환경이었을 것이라며 심리적인 문제 해결을 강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밖에서 볼 때는 이 선수가 왜 못할까라고 생각할 정도로 기술적인 부분은 문제가 없었는데 안에 들어와 보니까 이러한 심리적인 문제가 있었다는 걸 알게 된 거죠. 네, 그래서 한동희 선수도 어, 훈련 때 미리 준비하고 경기 때는 많은 생각을 할 필요가 없다. 자신을 믿고 플레이하라는 말씀이 와닿았다고 합니다. 감독님의.
이 말은 반대로 생각해보면은 지금까지는 경기 때 많은 생각을 했다는 얘기인 것 같기도 해요. 그러니까 뭐 앞, 안팎에서 말했던 그런 뭐 부담과 트라우마, 안팎의 조언 때문에 많은 생각을 경기 중에 하게 됐다는 거고, 그게 자신 있는 스윙을 하지 못했던 이유 중에 하나였다는 것 같거든요. 사실 한동희 선수가 경기를 할 때 보면은 작년과 재작년 시즌 보면은 굉장히 자기가 한 뭐 에러나 아니면은 타격에서 아쉬운 플레이에 대해서 굉장한 많은 자책감과 마음의 부담을 가지고 있는 게 표정으로 보일 정도였어요. 그 카메라를 통해서. 네. 그 정도였기 때문에 이 선수는 기술적인 부분보다 심리적인 문제가 크다는 걸 사실 모두가 알고 있고 본인도 이제는 그걸 알게 된 것 같습니다. 인터뷰 내용을 보니까. 음, 그래서 어, 올 스프링 캠프에서는 이제 훈련 습관에 조, 훈련 습관 조성에 초점을 맞추는 루틴조에서 연습을 하고 있었고 지금도 계속 하고 있는데 어, 자기 루틴을 만들면서 최대한 시즌 때 슬럼프가 오더라도 빨리 빠져나올 수 있는 길, 매 경기를 준비하는 방법을 찾고 있다고 하고요. 그러면서 새로운 훈련 일정을 통해서 내게 맞는 훈련, 내게 쓸 시간이 많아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현재까지의 훈련 성과를 두고는 오십 점 정도 되는 것 같고 타석에서 하나만 생각하고 내 스윙을 하는 부분은 긍정적이다. 좀 더 나은 타구를 만드는 게 목표인데 그 부분은 아직 절반 정도라고 보완을 다짐했다고 합니다. 네. 어, 그래서 지금은 뭐 집과 야구장만 오가고 있는데 빨리 시즌이 개막했으면 하는 마음이고 일 군 무대에 설 수 있는 기회가 또 온다면 이번에는 후회보다는 내가 할 수 있는 부분을 최대한 해보고 싶다고 의지를 다졌다면서 인터뷰를 마무리 지었습니다. 어, 한동희 선수는 사실 어쩌면 올 시즌이 진짜 좀 더 좋은 시즌이 될 수 있다고 저는 보는 게 어, 지금까지 데뷔 시즌과 십구 시즌에는 삼 루수로 낙점을 받고 시즌 출발을 했습니다. 이게 물론 어, 보통은 좋은 걸로 작용을 합니다. 자신감이 생기고 하는데 한동희 선수 같은 경우에는 이게 부담으로 작용을 했지 않나 하는 생각도 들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주전 삼 루수로 낙점이 됐고 이런 역할에 부응을 해야 된다는 게 굉장한 부담으로 작용을 했던 것도 같아요. 그래서 올 시즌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이렇게 신본기 선수나 김민 선수 같이 경쟁하는 선수가 있다는 게 경쟁이지만 반대로 말하면은 자기의 짐을 나눠 질 수 있는 동료들이 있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오히려 부담을 덜고 자기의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시즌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올 시즌 한동희 선수의 모습도 충분히 기대를 해볼 만하고 또 같이 삼 루수로 뛰게 될 신본기 선수와 김민희 선수도 도와줘가면서 서로 이제 좋은 성적을 나눠가면서 내야 될 것이라 이런 생각이 들고, 세 명의 선수 모두 삼 루수뿐만이 아니고 내야에서 전부 다 백업 역할을 수행할 수밖에 없거든요. 뭐 신본기 선수는 삼 루와 유격수 그리고 이 루수까지 출장을 할 것이고, 김민수 선수도 삼 루나 뭐 이 루, 일 루까지 출장을 할 것이고, 한동희 선수도 삼 루나 일 루로 이제 출장을 할 것이기 때문에 이 세 명의 선수가 엔트리에 들어있으면서 내야 백업으로서 서로 돌아가면서 이제 삼 루를 봐준다면은 팀 전체로서도 굉장히 탄탄해지는 그런 계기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네. 이렇게 오늘 세 가지 소식, 어, 시즌 개막이 이십 일 안팎으로 이제 밀렸다는 소식과 그 다음에 국내 평가전 소식, 그리고 한동희 선수 인터뷰까지 전해드렸습니다.
어, 다음 주에는 이 평가전 얘기를 이제 평가전에 모두 끝났을 거라서 평가전 이제 복합적으로 얘기를 좀 할 것 같고, 또 어느 한 명 선수 인터뷰를 또 전해드릴 것 같고, 또 개막에 대해서 바뀐 사항들 말씀드릴 것 같습니다. 어, 지금까지 어, 사직동 야구에서 우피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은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저는 또 다음 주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봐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